예, 김상훈 의원입니다. 오늘 이 국감장에는 대구 경북 국회의원보다 더 많은 어, 부산 김해 지역 국회의원들이 와 계십니다. 이분들이 다들 공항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어, 통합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 제가 몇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남부권 신공항 문제 때문에 정부에서 발주한 용역 수행기관은 그 파리공항공사 엔지니어링입니다. 에이디피아이. 어, 여기에서 예측한 남부권 신공항의 수요는 이천오십 년도에 사천만 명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 우여곡절 끝에 남부권 신공항은 밀양도 아니고 가덕도도 아니고 정부가 김해 신공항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김해 신공항의 이천오십 년도 예측 수요는 이천팔백오십육만 명입니다. 그러면 에이디피아이가 예측한 숫자보다 천여만 명이 사실은 부족한데 그 수요를 대구 통합신공항이 담당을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김해 신공항과 대구 통합공항은 경쟁적 관계가 아니고 보완적 관계로 작용을 해야 될 걸로 봅니다. 김해 신공항 수요의 삼분의 일 정도를 대구 통합공항이 담당을 해야 에이디피아이가 예측한 공항 수요를 커버할 수 있다. 이런 결론에 다다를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 통합신공항이 과연 쉬운 과제인가? 저는 굉장히 어려운 과제라 그렇게 봅니다. 김해공항은 김해공항대로 우리 여기 계신 부산 김해 지역 국회의원도 걱정하시는 인근 지역 주민들의 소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 그 다음 아마 더 많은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측이 돼요. 그러면 확장 사업도 거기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는 정부가 유연하게 더 큰 확장 사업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대구 통합공항은 대구 통합공항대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게 한 번도 시대, 시도해보지 못했던 방식입니다. 군공항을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이전한 사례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군공항은 군공항 이전 및 지원법에 따라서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추진하고, 대구 민간공항은 메가국 개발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를 성사시킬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은 대구 경북의 상생 공조 방식이 아니면 저는 불가능하다. 대구 경북의 상생의 공조에 조금 틈이 벌어진다면 이 사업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사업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찍이 대구 지역 전 국회의원들이 대구공항의 이전은 통합공항 이전이 아니면 대안이 없다고 결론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 지역 내에 이전 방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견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 또 경북 도내에서도 이전 대상지 간의 갈등 관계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지사님, 이 통합공항은 교통연구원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십이조 구천억의 생산 유발 효과, 오조 오천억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 십이만의 고용 유발 효과를 나타낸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은 놓칠 수 없는 반드시 성사시켜야 될 그런 사업인데, 최근에 우리 대구시장님과 경북지사님께서 전례 없는 상생 공조 의지를 밝히셔서 지역 언론에서 굉장히 흐뭇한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통합 기존, 통합공항 이전 방식 자체가 기존에 전례가 없었던 방식인 만큼 정부에서도 지원을 해주기 쉬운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면 결국 대구 경북 상생밖에 없다고 보여지는데, 여기에 대한 우리 지사님의 각오와 의지를 다시 한번 좀 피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상훈 의원님 지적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대구 경북 상생의 첫 과제가 대구공항을 통합신공항 이전 이걸로 잡고 우리 도내 부지사가 단장이 돼서 이 팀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도 이번에 성사를 해야 되는데 뭐 여객이 뭐 천만이 이천만도 중요하지만 대구 경북이 지금 침체되는 가장 큰 이유가 세계로 나가는 문이 물류입니다. 물류가 막혔기 때문에 물류공항을 반드시 성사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대구에 그대로 있으면은 물류공항으로 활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활주로가 그래도 삼천이백만 원 넘는 이런 경북의 통합신공항을 만들어야 되는데 국방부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 이번에 떠나는 장관은 제가 만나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는데 새로운 장관 오시면은 대구시장과 같이 가서 국방부에서 자기들 군공항 이전에 너무나 많은 것을 요구를 하면은 현재 떠나는 공항의 가치보다 더 높으면은 이 법률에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협상이 제일 중요할 테고 의원님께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과 같은 원탑 방식의 인천국제공항이 제일 관문공항으로만 존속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봐서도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 인천국제공항의 보완적 기능을 김해국제신공항이 해야 되고, 김해국제신공항의 보완 기능을 대구통합공항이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김해신공항과 대구통합공항이 같이 잘 이전하고 확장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